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보셨어요? 그냥 평소처럼 동네 식당에서 밥 먹고 가게에서 물건을 샀을 뿐인데 나라에서 돈을 돌려준다면? 그것도 최대 30만 원까지요? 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제대로 파헤쳐볼 상생페이백 이야기입니다. 쇼핑하면서 돈 버는 법 지금부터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말 그대로입니다. 우리가 맨날 쓰는 돈, 그 돈의 방향만 살짝 바꿔주면 정부가 우리 지갑을 채워주는 엄청난 기회라는 거죠. 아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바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상생페이백, 이게 원리가 뭐냐면요. 아주 간단해요. 작년에 쓰던 것보다 카드를 더 썼다. 그러면 그 늘어난 금액의 20%를 돌려주는 겁니다. 나는 돈을 돌려받아서 좋고 내가 쓴 돈은 우리 동네 가게로 들어가서 사장님들한테 힘이 되니까 와, 정말 말 그대로 상생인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상생 페이백의 모든 것을 한번 알아볼 겁니다. 도대체 이게 뭔지부터 시작해서 나는 자격이 되나? 신청은 어떻게 하는 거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어디서 돈을 써야 인정이 될까? 마지막으로 그래서 이게 진짜 효과가 있었나까지 여러분의 모든 궁금증 제가 다 해결해 드릴게요. 자, 먼저 상생 페이백이라는 이름에 담긴 진짜 의미부터 한번 짚어보죠. 이게 단순히 돈 몇 푼 돌려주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아주 큰 그림이 숨어 있거든요. 네, 바로 이 문장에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 상생, 다 함께 이긴다는 뜻이잖아요. 내 소비가 나한테는 캐시백으로 돌아오고 우리 동네 사장님한테는 매출이 되어서 돌아오는 이 선순환 구조. 이게 바로 이 제도의 핵심 철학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돈을 나눠주는 거랑은 차원이 다른 거죠. 우리의 소비 방향을 대기업이나 온라인 쇼핑몰이 아니라 바로 우리 집 앞, 우리 동네 가게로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골목상권의 활기를 불어넣는 것, 이게 진짜 목표인 셈이죠. 자, 이제 아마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일 텐데요. 그래서 나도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야? 지금부터 자격 요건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내가 받을 돈은 얼마가 될지 그 계산법까지 제가 아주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건이요? 와, 이거 정말 간단합니다. 2006년 12월 31일 이전에 태어난 성인이고 작년에 내 이름으로 된 카드를 딱 한 번이라도 썼다. 그러면 자격 충분합니다. 혹시 카드를 여러 개 쓰신다고요? 전혀 걱정 마세요. 알아서 다 합쳐서 계산해 주니깐요.
계산법도 전혀 복잡할 게 없어요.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작년에 한 달 평균 100만 원을 썼다고 쳐요. 그런데 올해 9월에 120만 원을 썼다면 평균보다 20만 원을 더 썼죠? 바로 그 20만 원의 20%, 그러니까 4만 원이 제게 돌아오는 겁니다. 어때요? 아주 직관적이죠?
그래서 최대로 받을 수 있는 돈이 얼마냐? 바로 이겁니다. 한 달에 10만 원씩 석 달 동안 총 30만 원. 와, 연말에 30만 원짜리 보너스가 생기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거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자, 자격 되는 거 확인하셨죠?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신청해서 내 돈으로 만드느냐, 그 구체적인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것도 정말 쉬워요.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전혀 없고요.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상생payback.kr. 여기에 들어가서 딱 한 번만 신청하면 끝이에요. 매달 뭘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한 번 신청으로 석 달치의 혜택을 자동으로 다 챙겨주는 거죠.
자, 날짜도 한번 체크해봐야겠죠? 신청 마감은 11월 30일이고요. 환급금은 내가 쓴 바로 다음 달 15일에 정확하게 들어옵니다. 혹시 좀 늦게 신청하셨다고요? 괜찮습니다. 9월에 쓴 내역까지 전부 다 알아서 계산해서 돌려주니까 걱정 마세요.
이제 진짜 실전입니다. 우리가 똑같이 카드를 긁어도 어떤 곳은 실적으로 인정이 되고 어떤 곳은 안 되거든요. 어디서 카드를 써야 이 페이백을 제대로 받을 수 있는지 제가 명확하게 딱 구분해 드릴게요. 여기서 이 제도의 목표가 다시 한번 딱 드러나는 건데요. 보세요. 우리 동네 전통시장, 식당, 약국 이런 오프라인 소상공인 가게에서의 소비는 전부 인정됩니다. 하지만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온라인 쇼핑이랑 배달앱은 제외돼요. 돈이 골목상권으로 흐르게 하려는 명확한 의도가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딱 이 한 문장만 외우세요. 온라인 말고 오프라인 동네 가게에서. 앞으로 카드 긁기 전에 어? 여기 대기업 매장인가? 이거 온라인 결제 아닌가? 이 생각만 한번 하시면 절대 실수할 일 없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노력 과연 효과가 있었을까요? 정부가 돈을 썼는데 이게 정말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됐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대박입니다. 정부가 쓴 돈보다 무려 11배의 효과를 냈어요. 그 놀라운 성적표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먼저 정부가 이 사업을 위해서 투자한 돈입니다. 9월하고 10월 이 두 달 동안 우리 국민들에게 페이백으로 지급된 돈이 총 6,340억 원. 자, 이 숫자를 잘 기억해 두세요. 6,340억 원입니다.
자, 그럼 정부가 쓴 6,340억 원이 어떤 엄청난 효과를 만들어냈을까요? 정말 놀라지 마세요. 같은 기간 동안 이 돈이 이끌어낸 추가 소비 총액은 무려 7조 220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뭐 말이 필요 없죠. 왼쪽에 아주 작게 보이는 저 막대가 정부가 투자한 돈이고요. 오른쪽에 그냥 압도적으로 솟아있는 저 거대한 막대가 실제로 시장에서 늘어난 소비입니다. 와, 이건 뭐 비교가 무의미할 정도의 차이네요.
네, 정확히 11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정부가 1원을 딱 썼을 때 시장에서는 11원의 돈이 돌았다는 뜻이에요. 이건 그냥 소비 지원금을 넘어서서 경제 전체를 움직이는 아주 강력한 엔진 역할을 했다는 증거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오늘 내용 딱 이것만은 기억하고 가세요. 첫째, 동네 가게에서 소비를 늘리면 20% 돌려받는다. 둘째, 11월 30일까지 온라인에서 딱 한 번만 신청하면 된다. 셋째, 나의 작은 소비가 11배의 효과를 만들고 나는 최대 30만 원을 번다. 어때요? 간단하죠?
단순히 돈을 막 뿌리는 게 아니라 돈이 흘러가야 할 똑똑한 길을 만들어줘서 11배라는 엄청난 효과를 낸 상생페이백. 어쩌면 우리는 지금 가장 효율적인 미래의 경제부양책의 첫 페이지를 바로 우리의 소비를 통해 함께 쓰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이 친절한 정보 쉼터에 언제든 편히 탑승하세요. 오늘 영상이 유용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큰 힘이 됩니다.